질문해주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그럼 바로 답변 들어갈게요. 좀비고 팀킬은 어떻게 하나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킬각, 타이밍, 그리고 약간의 운? 편집은 뭘로 하시나요? 편집 프로그램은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하고 있어요. 어느 지역에 사시나요? 원래 개인정보는 말하지 않지만 지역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서 사는 지역은 인천입니다. 노래 잘 하시나요? 음... 잘하지도 못하지도 않는 중간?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하나하나씩 답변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질문이 구독자 오백 명을 딱 찍고 나서 기분은 어떠셨나요? 드디어 오백 명을 달성했다는 기쁨과 앞으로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장기간 하시던 게임 중 가장 재미있었던 게임은 무엇인가요? 스타듀 밸리라는 농장 경영 게임인데 힐링이 되는 느낌을 받으면서 편하고 재미있게 했었네요. 추천받은 게임 중 가장 재미있게 플레이하고 계신 게임은 무엇인가요? 좀비고입니다. 처음에는 몇몇 개 스토리를 깬 후 오랫동안 안 했는데 은하고가 나온 뒤에 재미있게 계속 하고 있네요. 싱글 스토리도 있고 뭐 다같이 즐길 거리도 많아가지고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 애칭이 성상이인 이유가 있나요? 예전에 시청자분들과 같이 만들었어요. 팍상에 한 글자가 들어가면 더 괜찮을 것 같고 성상이라는 애칭이 더 귀엽게 느껴진다랄까? 공포게임은 하실 생각이 있나요? 공포게임은 무서운 강도를 보고 좀 결정하겠습니다. 무서운 걸 싫어하기도 하고 쫄받아서 잘 못해요. 유튜브는 언제까지 할 거예요? 글쎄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계속 꾸준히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질문도 하나하나씩 다 답변해 줄게요. 여친이 있나요? Nope. 유료게임도 할 계획이 있나요? 유료게임은 할 계획이 넘쳐나죠. 다만 사양과 환경이 받쳐주지 못할 뿐. 시청자랑 같이 게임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제가 그 게임에 흥미가 있다면은 다같이 즐길 것 같습니다. Q and A 하신 거 후회돼요? 아, no. 햄버거 최대 몇 개까지 드세요? 갑자기 햄버거라고요? 어, 패스. 팍바는 팍상바보의 줄임말인가요? 이거 아까랑 같은 분. 스토리 게임 좋아하신다고 했는데 스토리 공포 게임 하실 생각이 있나요? 많이 무섭지만 않으면 살짝 해볼까나. 자, 이렇게 해서 Q and A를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오백 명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앞으로도 천 명, 만 명 쭉 꾸준하게 열심히 잘 할게요. 그럼 저희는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팍팍.